안녕하세요, 요원영입니다. 저의 작은 지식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. Hi, I'm John. I want to share my little knowledge with you. 일 번 문제는 어, 다음 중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의 약수가 아닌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. 약수는 어떤 수 안에 곱하기 형태로 포함된 수를 말하는 거죠. 자, 한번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써볼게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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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삼. 그리고 얘네가 다 서로 곱하기로 연결된 거예요. 그쵸? 그럼 일 번 이, 이 들어있죠, 여기에. 삼, 삼 여기 들어있죠. 이의 제곱 곱하기 삼, 이의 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묶으면 들어있죠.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, 얘는 이렇게 묶으면 들어있죠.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, 이는 있는데 삼이 세 개가 안 되니까 삼의 세제곱이 안 되겠죠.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됩니다. 네, 여러분 이런 식으로 동영상을 올려주시면 돼요. 어, 어, 인사로 안녕하세요, 저는 누구입니다. 저의 작은 지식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. 라고 인사해 주시고, 어, 또 영어를 하실 수 있는 분은 나중에 이것을 볼, 어, 외국의 많은 학생들을 위해서 영어로 인사를 같이 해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